이번 달도 월세가 밀렸습니다. 강남 가로수길에서 십 년째 옷가게를 운영하던 박정희 씨의 한숨이 깊어집니다. 월세 천이백만 원. 매출은 삼 년 전에 절반으로 떨어졌어요. 손님이 없습니다. 거리가 텅 비어 있으니까요. 옆 가게는 육 개월 전에 문을 닫았고 그 옆 가게도 삼 개월 전에 나갔습니다. 건물 일 층 다섯 개 매장 중 남은 건 박씨 가게뿐이에요. 건물주에게 월세를 낮춰달라고 사정했습니다. 돌아온 답은 단 한마디였죠. 못 내시면 나가세요. 칠 년 전만 해도 달랐어요. 그때 이 거리는 서울에서 가장 핫한 곳이었거든요. 주말이면 인파로 걷기 힘들 정도였습니다. 연예인들이 카페에 앉아있고 외국인 관광객들이 사진을 찍었죠. 박씨 가게도 줄을 섰습니다. 월 매출 팔천만 원을 찍은 적도 있어요. 직원을 네 명이나 뒀죠. 그때는 월세 천이백만 원이 아깝지 않았습니다. 지금은 어떻습니까? 직원은 없어요. 박씨 혼자 가게를 지킵니다. 월 매출은 이천만 원이 안 되거든요. 월세 내고 나면 손에 남는 게 없습니다. 지금부터 강남이라는 이름만 들어도 부자가 살 것 같은 이 동네의 숨겨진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박정희 씨 같은 사람이 가로수길에만 수백 명이에요. 지금 이 거리의 공실률이 얼마인지 아십니까? 사십오 점 이 퍼센트입니다. 건물 두 채 중 한 채가 비어 있다는 뜻이죠. 이천십구 년에는 사 점 오 퍼센트였거든요. 육 년 만에 열 배가 뛰었습니다. 서울의 다른 상권과 비교해 볼까요? 성수동 사 점 이 퍼센트, 명동 사 점 구 퍼센트, 한남동 칠 점 육 퍼센트, 청담동 십일 점 구 퍼센트, 가로수길은 사십오 점 이 퍼센트예요. 압도적인 꼴찌입니다. 이 등과 세 배 넘게 차이 나요. 한때 서울 최고의 거리가 서울 최악의 거리로 추락해버렸습니다. 모든 것의 시작은 이천십육 년이었습니다. 그해 애플이 한국 첫 매장을 가로수길에 열겠다고 발표했죠. 조건이 파격적이었어요. 이십 년 장기 계약의 임대료 육백억 원 선불, 월세로 환산하면 한 달에 이억 오천만 원입니다. 당시 가로수길 최고 임대료의 몇 배를 넘는 금액이었거든요. 뉴스는 연일 떠들었습니다. 애플이 선택한 거리, 세계적 명소 도약. 건물주들은 환호했죠. 주변 임대료가 두 배, 세 배씩 뛰었습니다. 모두가 축제 분위기였어요. 아무도 몰랐습니다. 그것이 저주의 시작이라는 것을. 임대료가 오르자 작은 가게들이 버틸 수 없었어요. 십 년 넘게 장사하던 디자이너 공방이 나갔습니다. 개성 있던 카페들이 문을 닫았죠. 예술가들의 갤러리가 사라졌어요. 그 자리에 뭐가 들어왔겠습니까? 자라, 에이치앤엠, 올리브영, 스타벅스, 어디서나 볼 수 있는 브랜드들이었죠. 사람들이 가로수길에 왜 갔겠어요? 여기서만 볼 수 있는 것들 때문이었거든요. 그게 사라지니까 사람들도 떠났습니다. 성수동으로, 을지로로, 한남동으로, 가로수길. 거기 너무 상업적이잖아. 엠지세대 사이에서 이런 말이 돌기 시작했어요. 여기서 흥미로운 현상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가로수길 메인 거리는 유령 도시예요. 그런데 바로 뒷골목은 완전히 달라요. 세로수길이라 불리는 곳이죠. 걸어서 이 분 거리입니다. 이곳은 지금도 웨이팅이 삼십 분, 한 시간씩 있어요. 같은 동네거든요. 앞길은 죽었는데 뒷길은 살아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임대료 때문이에요. 뒷골목은 상대적으로 저렴하니까요. 작은 가게들이 버틸 수 있죠. 개성 있는 가게들이 살아남아 있습니다. 결론은 명확해요. 사람들이 강남을 떠난 게 아닙니다. 미친 임대료를 떠난 거예요. 그러면 건물주들이 임대료를 내리면 되잖아요. 왜 안 내릴까요? 내리는 것보다 비워두는 게 이득이기 때문이에요. 건물 가치가 임대료로 산정되거든요. 월세 오천만 원 받는 건물과 삼천만 원 받는 건물은 감정가가 달라요. 임대료를 내리면 건물 가치가 떨어집니다. 은행 대출 한도도 줄어들죠. 매각할 때도 손해예요. 상가 임대차 보호법도 걸림돌입니다. 한번 내리면 십 년간 연 오 퍼센트씩밖에 못 올리거든요. 건물주 입장에서는 계산이 나와요. 그냥 비워두는 게 낫다고. 게다가 가로수길 건물주 대부분이 재벌가, 대기업 상속받은 부자들이에요. 월세 수입 없이도 버틸 자본이 있는 사람들이죠. 재미있는 건 애플 스토어는 지금도 잘 된다는 겁니다. 사람들로 북적여요. 육백억 선불로 낸 그 매장은 아무 문제 없어요. 죽어가는 건 그 옆 건물들이에요. 애플 덕분에 임대료를 올린 주변 건물들이 텅 비어 있거든요. 애플은 멀쩡한데 애플 따라 올린 건물들만 망하고 있습니다. 결국 애플이 강남을 살린 게 아니었어요. 애플이 준 기회를 건물주들이 탐욕으로 망친 거죠. 배우 손예진 씨가 이백사십사억 원을 들여 강남에 신축 건물을 지었습니다. 일 년 가까이 세입자를 못 구하고 있어요. 이백사십사억짜리 건물이 텅 비어 있습니다. 이게 지금 강남의 현실이에요. 영풍문고 강남역점이 십 년 영업 끝에 문을 닫았습니다. 카카오 프렌즈 플래그십도 폐점했죠. 자라 회장도 가로수길 건물을 정리했어요. 강호동 씨 이야기도 해드릴게요. 가로수길 건물을 백사십일억에 사서 백육십육억에 팔았거든요. 이십오억 남긴 것처럼 보이죠. 하지만 대출이 칠십억이었습니다. 이자, 취득세, 양도세 다 빼면 남는 게 거의 없었어요. 십 년 보유하고도 그랬습니다. 눈치 빠른 사람들은 이미 빠지고 있어요. 강남을 상징하던 것들이 하나둘 사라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건 시작에 불과해요. 올해로 삼 년째입니다. 강남구 역삼동에서 월세를 살고 있는 이수진 씨의 눈가가 붉어지더군요. 원래는 전세였어요. 보증금 삼억 원을 맡겼죠. 이 년 전 집주인이 바뀌었습니다.
새 집주인이 보증금을 돌려주지 않았어요. 전세 사기였습니다. 변호사 비용, 소송 비용으로 이천만 원이 들었죠. 삼 년째 싸우고 있지만 돈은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지금은 보증금 일천만 원에 월세 구십오만 원짜리 원룸에 살아요. 월급 이백팔만 원 중 구십오만 원이 월세로 나갑니다. 식비, 교통비, 통신비 빼면 남는 건 없어요. 삼억 원이요. 제 이십 대 전부였어요. 이수진 씨가 한 말입니다. 이수진 씨 같은 사람이 전국에 이만 팔천 명이에요. 전세 사기 특별법 시행 후 정부가 공식 인정한 피해자 수입니다. 신청 안 한 사람까지 합치면 훨씬 많죠. 방송인 강남 씨가 이런 말을 했어요. 우리 유튜브 스태프가 열 몇 명인데 그중 여섯 명이 전세 사기 당했어요. 열 명 중 여섯 명이거든요. 연예인들도 줄줄이 당했습니다. 덱스, 김광규, 신규진, 이수지. 이름만 들어도 아는 사람들이죠. 젊은 세대 사이에서 전세는 이제 러시안 룰렛이 됐어요. 들어갈 때는 보증금을 들고 가지만 나올 때는 빈손일 수 있으니까요. 숫자 하나를 보여드릴게요. 팔십팔 점 삼. 이게 뭘까요? 서울에서 소득 하위 이십 퍼센트인 사람이 상위 이십 퍼센트 아파트를 사려면 걸리는 시간이에요. 팔십팔 점 삼 년입니다. 월급을 한 푼도 안 쓰고 팔십팔 년을 모아야 강남 아파트를 살 수 있어요. 스무 살에 취직하면 백여덟 살에 살 수 있다는 계산이죠. 사실상 불가능하다는 뜻입니다. 중산층은 어떨까요? 십 점 일 년이에요. 삼 개월 전에는 구 점 팔 년이었거든요. 내 집 마련이 삼 개월 만에 사 개월 더 멀어졌습니다. 부모 세대는 달랐죠. 열심히 일하면 집을 살 수 있었어요. 강남 가면 성공한다는 말이 진짜였거든요. 지금 그 말은 허상이 돼버렸습니다. 이상한 현상이 있어요. 강남 아파트 가격은 미쳤잖아요. 삼십억, 오십억을 호가합니다. 그러면 전세도 비쌀 것 같죠. 근데 아니에요. 강남구 아파트 전세 가율이 삼십팔 점 칠 퍼센트입니다. 십일 년 만에 최저예요. 전세 가율이 뭐냐면 집값 대비 전세금 비율이거든요. 십억짜리 전세가 칠억이면 칠십 퍼센트입니다. 보통 육십, 칠십 퍼센트가 정상이죠. 강남은 삼십팔 퍼센트예요. 절반도 안 돼요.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 강남 매매가가 십사 점 오구 퍼센트 올랐거든요. 전세는 이 점 사영 퍼센트밖에 안 올랐습니다. 여섯 배 차이예요. 전문가들이 뭐라고 하는지 아십니까? 거품 징후라고 합니다. 집값이 실제 가치보다 훨씬 높게 부풀어 있다는 경고죠. 강남에서 일하는 사람들은 어디에 살까요? 강남에 못 삽니다. 원룸 월세가 보증금 일천만 원에 월 백만 원이 기본이거든요. 좀 괜찮은 곳은 백오십만 원, 이백만 원이에요. 신입사원 월급 이백팔십만 원에서 월세 백오십만 원을 내면 백삼십만 원이 남죠. 밥 먹고 교통비 내고 통신비 내면 끝이에요. 저축은 꿈도 못 꿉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겠습니까? 수도권 외곽으로 밀려나요. 출퇴근 두 시간, 세 시간씩 걸리죠. 낮에 강남 거리를 걸어보세요. 정장 입은 직장인들이 많습니다. 그 사람들 대부분 강남에 안 살아요. 아침마다 지하철을 한 시간 넘게 타고 오는 겁니다.
강남에 숨겨진 사람들이 있습니다. 화려한 빌딩 사이에 낡은 건물들이 있거든요. 그곳 쪽방이나 고시원에서 사는 노인들이 있어요. 강남구청에서 기초생활수급자 지원 프로그램을 운영합니다. 칠십오 세 이상 저소득 노인에게 따로 지원금을 주는 제도도 있죠. 강남에 이런 제도가 왜 필요하겠습니까? 필요한 사람들이 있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티비에서 보는 강남, 유튜브에서 보는 강남, 그게 전부가 아닙니다. 초고가 아파트 바로 옆에 쪽방이 있어요. 한 동네에 두 개의 세계가 공존하고 있습니다. 이게 강남의 진짜 얼굴이에요. 가로수길 공실률 사십오 퍼센트, 팔십팔 년을 모아야 살 수 있는 집, 전세 사기 피해자 이만 팔천 명, 월급 절반이 나가는 월세, 강남의 화려함을 만드는 사람들이 강남에서 쫓겨나고 있습니다. 부모 세대가 꿈꿨던 열심히 일하면 강남 간다. 그 말은 신기루가 돼버렸어요. 그렇다면 비싼 돈 내고 강남에 남아있는 사람들은 행복할까요? 전혀요. 그들에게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아직 모르실 겁니다. 밤 열한 시입니다. 대치동 학원가를 걸어봤어요. 건물마다 불이 환하게 켜져 있더군요. 창문 너머로 아이들이 보입니다. 여덟 살, 열 살, 열두 살. 책상에 앉아 있어요. 표정이 지쳐 있었습니다. 웃는 아이가 거의 없더라고요. 학원이 끝나면 다른 학원으로 갑니다. 집에 가는 아이도 있죠. 내일 아침 또 학교에 가야 하니까요. 이 아이들의 아침 여덟 시 등교, 오후 세 시 하교, 네 시부터 밤 열 시까지 학원, 집에 가서 숙제하면 자정이 넘습니다.
하루 일과 아십니까?
이게 초등학생 이야기예요. 대치동 초등학생 월 학원비가 얼마인지 보여드릴게요. 백오십오만 원입니다. 수학 삼십이만 원, 영어 오십만 원, 국어 삼십만 원, 예체능 십오만 원, 숙제 도우미 과외 시간당 삼, 사만 원. 초등학생이에요. 중학생 되면 더 올라갑니다. 고등학생 되면 더 올라가죠. 이천이십사 년 한국 사교육비 총액이 이십구 점 이천억 원이에요. 역대 최고입니다. 사 년 연속 기록을 갱신했어요. 그런데 학생 수는 팔만 명이 줄었거든요. 사교육비는 이조 원이 늘었습니다. 아이는 줄고 있는데 학원비는 늘고 있어요. 뭔가 이상하지 않습니까? 대치동 엄마들 사이에서 이런 말이 돌아요. 고등학교 가서 국어 공부 시작하면 일 등급은 집을 팔아도 안 된다. 그래서 어떻게 하겠습니까? 초등학교 일 학년 때부터 국어 학원에 보냅니다. 일곱 살, 여덟 살 때부터죠. 지방에서 대치동으로 유학 오는 학생도 있어요. 충남 당진에서 온 재수생 A양 이야기입니다. 부모가 대치동으로 보냈죠. 지방에서 재수하면 정보가 부족하다. 대치동 가서 제대로 해라. 한 티역 오피스텔 월세 백오십만 원이에요. 티비가 딸린 방이었는데 A양이 티비를 빼달라고 했더군요. 볼 시간이 없으니까요. 재수 종합학원비 월 삼백만 원대, 단과를 추가하면 오백만 원이에요. 용돈, 식비, 교통비 합치면 한 달에 육백만 원이 넘게 들어갑니다. 일 년이면 팔천만 원이죠. A양이 말하더군요.
일억 넘게 쓰는 집도 있다고. 입시 컨설팅 비용도 있습니다. 공식 상한가는 분당 오천 원이에요. 시간당 삼십만 원이죠. 실제로는 시간당 백만 원 넘는 곳도 있어요. 학부모들의 평균 컨설팅 지출액은 백팔만 원입니다. 이 돈을 다 어디서 구할까요? 맞벌이로 육백만 원 번다고 쳐요. 재수생 자녀 하나 뒷바라지하면 그달 월급 다 나갑니다. 동생 있으면 동생 학원비도 내야 하고요. 결국 빚을 내요. 신용대출, 주택담보대출, 자녀 교육비 때문에 대출받는 부모가 정말 많거든요. 이천이십오 년 현재 한국 가계부채가 천구백팔십삼조 원입니다. 지디피 대비 구십 퍼센트에 육박해요. 국제기구에서 팔십 퍼센트 넘으면 경제성장 저해한다고 경고하죠. 한국은 구십 퍼센트예요. 더 무서운 숫자가 있습니다. 전세보증금은 공식 통계에 안 들어가거든요. 전세보증금까지 포함하면 백오십육 퍼센트예요. 세계 일 위입니다. 이 위 스위스가 백삼십일 퍼센트예요. 압도적인 차이죠. 우리는 지금 빚더미 위에서 아이들을 가르치고 있어요. 소득별 사교육비를 한번 볼까요? 월 소득 팔백만 원 이상 가구가 육십칠만 육천 원을 써요. 삼백만 원 미만 가구는 이십만 오천 원입니다. 삼 점 삼 배 차이예요. 부잣집 아이는 칠십만 원어치 교육을 받고 가난한 집 아이는 이십만 원어치밖에 못 받아요. 이 격차가 대학 격차가 됩니다. 대학 격차가 취업 격차가 되고요. 취업 격차가 소득 격차가 돼요. 부모 재력이 자녀 학력이 되고 자녀 학력이 자녀 재력이 되는 구조입니다. 계층 이동의 사다리가 끊어지고 있어요. 열심히 공부하면 성공한다. 그 말도 점점 힘을 잃어가고 있습니다. 대치동 학원가 바로 옆에 분식집, 편의점, 빠른 식사 가능한 식당들이 있어요. 아이들이 십 분 만에 밥 먹고 다음 학원으로 뛰어가거든요. 이 가게들 장사 엄청 잘 됩니다. 대치동 학원가 근처 편의점 매출이 서울 평균의 몇 배예요. 학원비 때문에 허리 휘는 부모들 돈이 학원 원장한테, 편의점 주인한테, 원룸 임대인한테 흘러가요. 강남 경제가 돌아가는 방식이죠. 아이들의 피로 위에서 돈이 돌고 있습니다. 이게 우리가 만든 구조예요. 이 구조치 어디인지 보여드릴게요. 기초연금 삼십사만 이천 원이 들어왔습니다. 강남구 논현동 고시원에 사는 김영수 씨의 한 달 수입 전부예요. 고시원비가 삼십오만 원이에요. 연금보다 방세가 많습니다. 부족한 돈은 폐지를 주워서 벌죠. 하루 종일 리어카 끌면 일만 원 정도 돼요. 한 달에 이십만 원입니다. 합쳐서 오십사만 원이죠. 밥 먹고 약 사면 끝이에요. 김 씨는 올해 일흔네 살입니다. 오십 년 전 이 동네에서 건설 노동자로 일했어요. 강남 개발의 역군이었죠. 지금 그는 자기가 만든 빌딩들 사이에서 폐지를 줍고 있습니다. 숫자를 보여드릴게요. 사십 점 사 퍼센트, 한국 육십육 세 이상 노인 중 빈곤층 비율이에요. 오이시디 평균은 십 점 이 퍼센트입니다. 한국은 평균의 세 배죠. 오이시디 일 위죠.
노인 열 명 중이 빈곤층입니다. 또 하나의 일 위가 있어요. 노인 자살률이죠. 이것도 오이시디 일 위입니다. 노인 빈곤율 위, 노인 자살률 일 위. 그런데 지디피는 세계 십 위권이에요. 삼성, 현대, 케이팝, 케이드라마, 세계가 부러워하는 나라잖아요. 정작 노인들은 가장 가난하고 가장 많이 스스로 목숨을 끊습니다. 이게 대한민국의 민낯이에요. 왜 이렇게 됐을까요? 지금 노인들이 젊었을 때 뭘 했는지 생각해 보십시오. 한강의 기적을 만든 세대입니다. 육십 년대, 칠십 년대, 팔십 년대 공장에서 일했어요. 건설 현장에서 일했습니다. 새마을 운동을 했죠. 강남이 논밭이던 시절, 그걸 아파트 숲으로 바꾼 세대예요. 그런데 저축할 여유가 있었겠습니까? 월급 받으면 자녀 교육비로 다 나갔어요. 대학 등록금, 학원비, 과외비. 나는 못 배웠지만 자식만큼은 좋은 대학 보내겠다. 전 재산을 자녀 교육에 쏟아부은 겁니다. 자녀들은 대학에 갔습니다. 좋은 직장 잡았죠. 강남에 집도 샀어요. 근데 정작 본인들은 노후 준비가 안 됐습니다. 국민연금이 천구백팔십팔 년에 시작됐거든요. 영국은 천구백팔 년입니다. 미국은 천구백삼십오 년이죠. 우리는 선진국보다 오십 년, 백 년 늦게 시작했어요. 지금 노인들 중 국민연금 제대로 받는 사람이 별로 없습니다. 가입 기간이 짧기 때문이죠. 기초연금이 있어요. 월 최대 삼십사만 이천 원입니다. 이 돈으로 방세 내고 밥 먹고 병원 가면 남는 게 없어요. 옛날에는 삼 대가 함께 살았습니다. 자녀가 부모를 모셨죠. 지금은 핵가족이 됐어요. 독거노인 비율이 삼십이 퍼센트입니다. 노인 세 명 중 한 명이 혼자 살아요. 자녀한테 손 벌리기 미안하다고 생각하는 분들이 많죠. 자녀들도 힘들거든요. 대치동 학원비 내야 합니다. 대출금 갚아야 해요. 자기 살기도 바쁘죠. 그래서 노인들이 고립됩니다. 외롭고 가난하고 아파요. 노인 팔십구 점 오 퍼센트가 평균 이 점 칠 개 만성질환을 갖고 있거든요. 아픈데 돈도 없고 가족도 없습니다. 내가 짐이 되면 안 된다. 이런 생각이 극단적 선택으로 이어지는 거죠. 아이러니한 게 있어요. 강남 신화를 만든 세대가 그 신화의 혜택을 못 받고 있습니다. 평생 일해서 자식 공부시키고 강남에 집 사줬죠. 본인은 기초연금 삼십사만 원 받으면서 고시원에 살아요. 자식들이 강남 아파트에 살 때 부모들은 외곽 쪽방에 있습니다. 우리가 티비에서 보는 강남의 화려함, 그 뒤에 이런 분들이 계세요. 강남구청에서 저소득 노인 지원 프로그램을 운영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강남구 정신건강복지센터에서 자살 예방 상담을 하는 이유가 있어요. 필요한 분들이 계시기 때문이죠. 정리해볼게요. 가로수길 공실률 사십오 퍼센트, 애플이 쏘아올린 육백억의 저주, 강남 집 사려면 팔십팔 년, 전세 사기 피해자 이만 팔천 명, 대치동 학원비 월 백오십오만 원, 가계부채 천구백팔십삼조 원, 노인 빈곤율 사십 점 사 퍼센트, 오이시디 일 위, 노인 자살률도 일 위입니다. 이게 강남 신화의 실체예요. 화려함 뒤에 감춰진 그림자죠. 건물주의 탐욕, 끊어진 계층 사다리, 빚더미 위의 교육, 버려진 부모 세대, 우리가 함께 만든 현실입니다. 그래도 희망이 아예 없는 건 아니에요. 가로수길 앞길은 죽었지만 뒷골목은 살아있잖아요. 성수동 연무장길을 아십니까? 오 년 전만 해도 아무도 몰랐던 골목이에요. 지금은 주말이면 이만 명이 찾아옵니다. 을지로 노가리 골목도 그래요. 허름한 가게들인데 젊은이들이 줄 서요. 사람들이 떠난 게 아닙니다. 가짜를 떠난 거예요. 진짜를 찾아 나선 거죠. 비싼 임대료, 화려한 겉모습만 줬던 시대가 끝나가고 있어요. 작지만 개성 있는 가게, 비싸지 않아도 정성이 담긴 것들, 겉만 번지르르한 게 아니라 속이 꽉 찬 것들, 그런 걸 찾는 시대가 오고 있습니다. 강남 신화가 무너진 자리에 뭐가 올지는 우리한테 달렸어요. 긴 이야기 들어주셨습니다. 여러분은 강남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전세 사기 경험 있으신 분, 대치동 학원비 때문에 힘드신 분, 부모님 모시기 어려우신 분, 댓글로 이야기 나눠주세요. 여러분 사연이 다른 분들한테 힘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